네, 안녕하세요. 드릴맨입니다. 예, 오늘 현장인데요. 여기는 이렇게 어, 컨테이너 건물 위에다가 예, 이렇게 데크로 해 놓으셨는데 어, 이 공간을 이제 좀 더 이쁘게 이제 활용하시려고 여러 가지 용도로 쓰시려고 여기다가 이제 설치를 하시려고 하십니다. 예. 여기는 이렇게 캠핑장입니다. 캠핑장인데 엄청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여기 이제 고객님들이 오시거나 손님들 오시면은 여기서 이제 어, 휴식하시거나 여러 가지로 이제 활용을 잘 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마 여기도 약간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드네요. 어, 제품은 뭐 올란이라는 제품인데요. 아, 이 박스가 이제 요 위로 올라오는데 엄청 예, 좀 애를 먹으신 것 같아요. 예. 아주 고생 좀 하신 것 같습니다. 이게 무겁거든요. 이게 제품이 무겁기 때문에. 근데 계단으로 이게 들고 올라오셨다는데 아주 대단하십니다. 그냥. 이게 간단하지가 않기 때문에 예, 그냥 쉽게 생각하셨다가는 아무래도 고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품이 제대로 안 나오게 되면은 그게 또 많이 또 힘들거든요. 예. 그리고 여기 또 고객님께서 아주 저를 구독을 해주시고 예, 엄청난 구독자분이시라고 하시네요. <laughs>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하신 구독자분이신데, 원래는 이제 다른 업체도 이제 많이 알아보시다가 뭐 가격이 뭐 또 조금 뭐 저렴한 곳도 있고 뭐 있었는데, 그래도 뭐 구독자 분이셔가지고 아주 드릴맨한테 하겠다고 아주 그렇게 마음을 먹으셔가지고 저를 이렇게 불러주셨습니다. 여기는 경주인데요. 예. 아, 경주까지 이제 제가 오게 됐는데, 아무튼 제가 제품을 예, 아주 멋있게 만들어 드려서 아주 튼튼하게 아주 이쁘게 해서 고객님한테 보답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또 제품 만들고 나서 또 설명해 드리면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네, 작업 다 끝났습니다. 예, 보시면은 공간을 처음에는 이 안쪽으로 할까 고민하셨는데 그냥 어, 이쪽으로 해가지고 설치를 하셨습니다. 예, 보시면은 제품이 어, 디자인이 되게 이쁘고 예, 깔끔하기 때문에 예, 그 공간이 확실히 예, 많이 바뀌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랑도, 예, 좀 색깔이라든지 이런 게 좀 어두운 계열이기 때문에 어느 공간에 놔도, 예, 어디서든, 예, 약간 좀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예, 보시면은 이렇게 문도 아주 잘 맞게 됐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게 유리는 아닙니다. 유리는 아니고, 예, 플라스틱도 아니고 약간 비닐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비닐인데 이제 이렇게 꾹 눌러도 약간 복원이 되는, 예, 오래오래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약하지가 않아 가지고, 예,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게 찢어지거나 하시면은 교체가 되기 때문에, 교체가 되기 때문에, 예, 크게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보시면은 위에도 이렇게 환기 구멍이 크게 나 있어요. 그래갖고 연기라든지 열기라든지 여름에 조금 더 배출이 잘 되기 때문에 좀, 좀 더 좋습니다. 예. 그리고 기존에는 그냥 여기에 이제 방충망으로만 이제 막혀 있었는데 좀 더 이제 제품이 바뀌면서 이렇게 다른 타입으로 이렇게 막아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리는 세 개가 있고요. 예. 이쪽도 보시면은 이렇게 앞뒤로 이제 문을 열어 놓으면은, 예, 환기가 좀 잘 되기 때문에 여름이라든지, 예, 좀 더울 때는 이렇게 열어 가지고 환기시키시면은 그래도 덜 더우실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옆에 창문은, 어, 여기는 이제 창문이 이렇게 비닐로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위로 이제 올리시면은 이제 밑에 열리고 밑으로 내리시면은 좀 위에가 열리는. 근데 이 핀이 생각보다 그렇게 막 부드럽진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약간 기를 들이셔야 되고 좀 이렇게 요령이 생기셔야지 좀 열고 닫고 하시기가 좀 더 나으실 겁니다. 아, 여기 고객님도, 어, 여기저기 알아보시다가, 어, 저희 이제 완전 뭐 구독자분이신데, 예, 아주 저를 많이 반겨주시고 그러셔갖고 아주 기분이 너무 좋네요. 예, 그리고 뭐 제품도, 예, 제품도 조립이 잘 돼가지고, 예, 고객님께서도 아주 만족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보시면은, 어, 지금 약간 이제 조명을 켜놨는데, 예, 조명이 또 들어오니까 또 분위기가 또 달라 보이네요. 예. 이 안에도 약간 조명으로 조금 더 꾸미시면은, 예, 나중에 고객님께서는 여기다가 이제 난로를 넣으신다고 하시네요. 예. 난로는 여기 한쪽에다가, 어, 천장에 이제 지붕이 이제 그렇게, 어, 이게 두껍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그 뚫어 가지고, 예, 사이즈 맞는 걸로 해갖고 작업하시면 될 겁니다. 어, 여기가 앞에가 여기도 앞쪽에 여기도 전망이 좋아서, 예, 아주 여기 앉아 있으면은 아주 분위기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테이블 놓고 여기를 또 다르게 이제 바닥도 새로 하시고, 예, 좀 꾸미신다 그러시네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아, 직접 캠핑장도, 예, 사장님께서, 고객님께서 직접 이렇게 다, 어, 설계하셔가지고 이렇게 다 만드셨다 그러시네요. 어, 여기 아이들이랑 놀러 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잠깐 시간이 남아서 제가 약간 구경하려고 이 안에 한번 이렇게 촬영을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 얘를 고객님께서 직접 이거를 다 만드셨다 그러시네요. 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안에다가 이렇게 또 텐트가 있고, 안에는 생각보다 공간이 엄청 넓네요. 예. 오, 여기 뭐 에어컨하고 다 돼 있고, 소파도, 어, 에어, 에어로 다 이렇게 침대도, 오, 에어 침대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에어 텐트네요, 이게. 아, 분위기가 생각보다 많이 좋네요. 예. 색감도 너무 이쁘게 잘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여기 냉장고도 있고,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은 한번 놀러 오고 싶네요. 예, 여기는 이렇게 앞에도 되어 있고, 보시면은 요 가운데도 이렇게 넓게 공간이 돼 있어서 아이들이 뛰어놀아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해놓으셨네요. 햇빛을 가릴 수 있게끔, 예, 어느 정도 또 비랑 햇빛을, 예, 가릴 수 있게끔 이렇게 또 공간이 있어서 아이들이 놀기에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이제 모래놀이 할 수 있게끔 또 이런 공간도 있네요. 어, 어, 정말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은, 아, 모래도 일반 그냥 모래가 아니네요. 이게 예, 되게 깨끗한 모래로 해놓으셨네요. 예, 고객님께서 생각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예, 아주 그런 센스가 어떤 그 감각적인 게 느껴지네요. 어, 경주 쪽에 계시거나 아니면 이 근처에 놀러 오시면은 한번, 예, 방문하시면은 아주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어, 야간에는 또 분위기가 많이 다르네요. 네, 그러면은 오늘은 또 영상을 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또 다음 장소에서 제가 또 알려드리거나 또 소개해드릴 또 그런 내용이 있으면은 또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